반갑습니다. 산적 굽남입니다. 자, 오늘은 애주가티비 참피디님의 지목을 받아 레몬 챌린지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지목 당했을 때 바로 하려고 했으나 저희 지역에는 수입 농산물을 판매하는 곳이 아주 적거든요. 레몬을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는데 무농약 인증까지 받은 그러한 농장에서 어차피 하는 거 국산 레몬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레몬 챌린지에 대한 내용은 이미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많이 하셔서 이미 익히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. 대한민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너무너무 힘들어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빨리 극복할 수 있기를 이 산적도 응원하겠습니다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챌린지가 십구만 원을 기부를 하는 그러한 챌린지라고 알고 있는데, 이 산적 굽남이도 적극 동참하겠습니다. 다음 이 챌린지를 이어나가실 분들을 지목하겠습니다. 쏘영님, 그리고 육식맨님, 그리고 리얼빌더 송기석님, 이렇게 세 분을 추천드립니다. 파이팅!